안녕하세요.
사!
호입니다.
와하 와하 와하. 형!
소통!
해요.
소통이 필요해.
서팔 마팔
우리 소통이 부족해.
어팔 싫어.
당신한테 너무 서운해.
자, 저희 억섭호가 드디어 다이아 페스티벌하고 유튜브 팬패스트가 모두 마무리가 잘 됐는데
끝났습니다. <laughs>
지금 많이 지쳐있어요.
네, 맞아요.
표정 관리 좀 해야겠다. 저희가 다이아 페스티벌하고 유튜브 팬패스트에서 진짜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진짜 텐션 완전 최고조였어요.
맞아.
텐션이 최고조여가지고 네, 무대를 잘 했죠 저희가.
어땠어요, 그 우리 조섭 씨는?
되게 감동이었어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올 줄도 몰랐고 저희 또 억섭호가 반응이 엄청 대단했어요. 진짜 거의 뭐 연예인, 준연예인급이었습니다.
어우, 야.
네. <laughs> 아이돌인 줄 알았어요 저희가. <laughs> 근데 네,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잠깐이지만 너무 즐거웠죠, 그죠?
저는
준호 씨는 어땠어요?
저희끼리 이렇게 온라인 말고 오프라인에서 저희들만의 행사를 해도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번 한번 겪고 나서 약간 피곤하신 건가요? 아니면 어디 아프세요? 피곤해서? 저는 솔직히 이번에 하면서 잊지 못할 추억을 진짜 얻은 것 같고 젊음의 그 열정을 좀 얻은 것 같아요. 그렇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그럼 또 이제 한 주간, 한 주가 아니죠. 굉장히 오랜 시간 통해를 많이 못 찍었는데 서로 사실 고마운 점도 있을 테고 서운한 점이 있을 테고 그럴 텐데 뭐 누구부터 얘기해볼까요?
소통해요를 좀 많이 쉬었던 게 소통할 게 없었어요.
너무 붙어 있었습니다, 셋이.
그때그때 막 얘기를 사실 많이 했어요.
또 이제 저희가 컨텐츠에 대해서 좀 많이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 소통해요가 저희가 너무 일주일에 억지로 소통할 게 없는데 뽑아내기보다는 진짜 소통할 게 있을 때, 필요할 때 그때 촬영을 하는 걸로 결정을 내렸고요. 소통해요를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꼭 올렸었는데 이제는 억섭호 채널에 대해서 개선이 돼야 될 점이 많다 이런 댓글들이 많아지거나 억섭호끼리 약간 내부 갈등이 이렇게 일어나면 그때 이제 촬영을 하는 걸로 결정을 했고요.
소통이 필요할 때
네.
그렇죠. 사실상.
안재억 서운합니다.
네. 갑자기? 다짜고짜? 말해보시죠. 약간 근데 잠깐만요. 말하기 전에 소통해요에 항상 서운해요 시발점은 저 같아요.
네.
항상 이거 진짜 지금까지 찍어놓은 거 한번 보면 처음에 항상 저였던 것 같아요. 예, 한번 얘기해보시죠.
기다리는 시간에 대한
일단 얘기해보세요.
우리 셋이 나갈 때 일어나는 건 제가 가장 늦게 일어날 때가 많긴 한데 제가 부랴부랴 준비를 해놓고 준비 끝나면 팬티만 입고 컴퓨터를 하고 있더라고요.
맞아.
인정합니다.
왜 그러는 거예요?
약간 저도 약간 억울한 부분이 없잖아 있는 게, 저희는 항상 출발 시간을 안 정해놔요. 시간을. 그게 난 너무 억울해요.
아닙니다.
시간 안 정했어요 그때도 출발.
시간 정할 때가 그래요. 4시까지 결혼식장을 간다 했는데 가면은 씻는 건 제일 먼저 씻어요. 제일 먼저 씻고 옷을 벗고 컴퓨터를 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원래 약속 시간에 좀 미리 가 있는 편인데 저희가 이제 집이 인천이다 보니까 차가 막힐 걸 대비해서 1시간 반 전에 출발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1시간 반 전에 저는 이제 준비를 다 끝내놓고 출발하자 이러면 왜 벌써 가냐 그래놓고선 항상 늦어요. 약속 시간에 항상 늦었습니다. 저희가 뭐 약속 시간을 지킨 게 없었습니다.
이게 항상 나 때문에 아니에요. 근데 이번 거 결혼식은 제가 준비가 제일 늦었는데 솔직히 시간을 맞춘 적은 없잖아요. 다른 분도 진짜 뭐 몇 시에 가자 얘기한 적 없잖아요 솔직하게.
준비 시간이 오래 걸리면은 좀 미리 준비를 해놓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준비할 게 딱히 없어요. 저는 뭐 꾸미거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옷만 주워 입고 씻기만 하면 끝이라서 한 준비하는데 20분이면 끝이에요. 저는 재억이 형 같은 경우는 머리도 만지고 옷도 골라서 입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러면 좀 미리 좀 입어달라 이거죠. 벗고 있지 말고.
아니 벗고 있었던 거는 일단은 시간을 얘기를 안 했어요. 시간을. 준호 형은 자고 있었고 깨웠고, 이제 섭이는 준비가 일단 끝나긴 했어요. 근데 몇 시에 출발한다는 얘기가 없길래 나는 거기서 컴퓨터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만약에 시간을 맞추면 난 시간을 무조건 지켜요. 몇 시에 출발하자 이것만 얘기해주면 난 무조건 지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근데 인정은 합니다. 이번에 말하는 거는 맞아요. 제가 늦었어 그때. 근데 시간을 얘기를 해주면 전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몇 시까지 준비하자, 몇 시에 나가자, 뭐 요 정도라도. 어려운 거 아니잖아 솔직히. 인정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빨리 준비를 하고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시간도 좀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왜?
형도 좀 한번 깨우면 일어나요. 내가 항상 기다리다가 두고 간다 두고 간다 이 얘기를 수십 번 하거든요. 안 일어나요.
내 기억에는 한 번밖에 없어.
뭐 어쩔 수 없죠. 그건 사실 렘수면 상태니까.
미안해. 기억이 없어요. 기억이 없어요.
렘수면 상태는 뭐 이해해줘야지 뭐 사실.
오늘 처음 알았어. 미안해.
아무 미안합니다. 늦어갖고 죄송합니다.
다이아 페스티벌 첫날 끝나고 우리 크리에이터들끼리 고기를 먹기로 했잖아요.
아 네네
1층에서 크리에이터들 한 4, 5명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때 왜 샤워를 하고 왔어요?
맞아요. 너무 더워가지고
밑에 기다리는 사람들 샤워하는 걸 기다려야 돼. 전 그때 그 크리에이터들한테 너무 미안했어요.
미안합니다. 나 너무 근데 너무 더워갖고 미안해요. 진짜 나 샤워를 너무 하고 싶었어요. 미안해. 죄송합니다. 딱 그때가 왜 딱 진짜 샤워할 생각까지는 없었는데 그때 옷을 일단 갈아입었었어야 돼. 그때 왜냐면 무대복 입고 있었을 거야 아마. 그냥 원래 입었던 사복을 입자 해가지고 옷을 벗었는데 속옷도 너무 젖어있고 너무 덥고 찝찝한 거예요. 옷 벗으면서도. 그래갖고 물만 끼얹고 가면 되겠다 싶어갖고 그렇게 했는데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그때 기다렸던 분들 죄송합니다.
유튜브 팬패스트 끝나고 이제 애프터 파티 할 때 버스 출발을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네. 아, 아파. 걱정 아무도 안 해줘.
죄송합니다. 기억나요.
알겠습니다.
전 서운한 거 없습니다. 뭐 칭찬할 거라면은 저희 억섭호 다이아 페스티벌 유튜브 팬패스트 진짜 고생 다들 많이 했고, 거기에서 진짜 이번에 좀 되게 좋은 기회가 됐고 또 좋은 경험을 하게 돼서 진짜 셋 다 열심히 해줘서 정말 저한테도 칭찬하고 모두에게 칭찬합니다.
칭찬합니다.
네, 그거 말고는 이제 저희는 앞으로 더 열심히 할 겁니다. 그거 말고는 할 말이 없네요.
저 칭찬합니다. 섭이한테 일단 칭찬 하나 합니다. 정신없이 다이아 페스티벌 유튜브 팬페스트를 준비를 하면서 연습할 때마다 카메라를 들고 오고 이제 편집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역시 부지런하구나, 본받아야겠구나, 동생이지만 이런 부분이 시방새끼야. 낯간지럽겠지만 들어. 칭찬이니까. 아무튼 그런 부분을 보면서 정말 본받아야겠다, 그 점을 칭찬을 하고요. 준호 형한테 예전에 저번에 소래포구 갔을 때 욕을 좀 줄여달라고 했는데 확실히 줄어들었어요. 뭐 욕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예, 줄었어요.
줄었어요?
아닌데요? 제가 방금 결혼식장 갔다 온 편집하는데 <laughs> 욕.
네. 네. 아, 많이 하죠. 아, 그러니까 그 전에 그만큼 더 많이 했다 이거예요.
아, 그날도 많이 했어요?
네. 얘기하니까 더 줄었어요. 더 줄어서 그 점을 고맙다고 생각을 하고 칭찬을 하고 앞으로도 더 노력을 해줬으면 하는 점입니다.
그래요?
난 욕하는 거 좋던데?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다 정리를 하고 저희 셋은 이제 소통할 게 딱히 없어요. 서운한 게 있으면 그때그때 얘기를 하는 걸로 아까 말씀드렸다시 그렇게 하고, 댓글을 봤는데요. 저희가 댓글 하나하나 읽어봐요. 이제는 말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안 듣겠다는 게 아니라 저희의 캐릭터를 없애려고 한다면은 저희는 못 본 척하고 저희 늘 하던 대로, 처음과 같이 늘 하던 대로 할 거고요.
맞아요. 저 다이어트 가지고 뭐라 하지 마세요.
나 봐봐, 반바지 입은 거 봐.
네, 저희도 이제 촬영하는데 좀 텐션이 많이 떨어졌다고 해야 되나? 약간 이제 눈치를 보게 되는 거죠. 구독자분들의 눈치를 너무 많이 봐서 아무것도 못 하겠는 거예요. 진짜 촬영을 하고 싶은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분명 구독자분들이 뭐라 하겠지 이런 것 때문에 저희 선에서 좀 이건 아니다 싶은 거는 저희가 알아서 잘라서 문제가 될 만한 건 저희가 알아서 적정선에 맞춰서 영상을 촬영하도록
맞아요.
그쵸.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아무래도 팬들 중에 또 어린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생각이 다른 점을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 다르다 생각하지 않고 틀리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점이 저희에겐 스트레스를 줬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댓글 안 볼 것도 아니고 좋은 댓글, 이제 도움이 될 만한 댓글들은 저희가 또 읽어드리면서 그렇게 저희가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다 보죠. 그리고 최대한 저희가 답글을 많이 달아드릴게요. 그 영상 업로드하고 1시간까지는 저희가 최대한 답글을 달아드릴 거고, 뭐 억섭호 잘생겼어요, 억섭호 뭐 왜 이렇게 뭐 어떻게 했어요, 막 이런 댓글은 저희가 <laughs> 답글을 달아드리고 싶어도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정말 궁금했던 질문 있잖아요.
맞아.
예? 그럼 말도 안 되는 뭐 잘생겼다, 저희 못생겼어요.
안재억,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네. 이렇게 태어난 건 뭐
조섭 왜 이렇게 귀여워요?
뭐 이렇게 태어난 거야. 뭐 아무튼 소통해요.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가 컨텐츠를 좀 변경을 했습니다. 저희가 내가 제일 잘 나가라는 컨텐츠가 있었잖아요. 이게 약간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이제 준호 형이 나레이션을 해서 약간 다큐멘터리식으로 저희의 일상, 억섭호의 일상이라고 해서 약간 다큐식으로 저희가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시키면 골라 한다. 이번 주부터 저희가 다시 촬영을 해서 매주 한 개, 최대한 한 개. 저희가 처음에 개설했을 때 4개라 했잖아요.
뭐야?
네, 저희가 처음에 4개라 했었는데
그거는 사실 많이 힘들어요.
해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왜냐면 이게 각자 개인 채널들도 있고.
예, 제 채널도 해야 돼서 너무 힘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럼 얘는 8개를 찍어야 돼요. 그럼 일주일에.
그러면 전 죽어나야죠.
예. 그리고 준호 형도 거의 일주일에 몇 개 올려요? 한 3개 올리잖아요. 3, 4개 올리잖아요. 그럼 8개. 저도 이제 한 2개, 2개에서 3개 정도 올리는.
자, 아무튼 컨텐츠 저희가 일주일에 몇 개를 올리겠다가 장담은 못 드리고요. 최대한 많이 올리도록 노력할게요. 저희 절대로 게으르지 않기로 약속했습니다. 약속하십시오, 여기서. 네, 저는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그냥 이거?
이거 뭐야?
여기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약속했고요. 저희가 재량껏 진짜 할 수 있는 할당량, 저희가 피곤해지면은 촬영할 때도 지금 오늘처럼 이렇게 눈이 약간 졸린 눈이 돼버리니까 건강도 챙겨가면서 여러분들한테 웃음을 줄 수 있게끔 저희가 텐션 높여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못 올려도 2개는 올릴 것 같아요.
근데 그 2개가 너무 재밌는 거야.
만약에 너무 재밌는 것도 있고, 저희가 만약에 스케줄이 생겨서 2개를 못 올리게 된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저희가 공지를 핸드폰으로도 올릴게요. 저희가 뭐 때문에 영상을 못 올리게 됐습니다. 공지를 올려드릴게요. 마냥 기다리신 분들한테 죄송하니까 꼭 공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항상
소통 항상 행복하시고요.
재미 못 말리면서 재밌는 인생 사시고요. 소통. 아, 지금까지 업! 뭘 원하는 거야?
그럼 우리는 소통이 필요한 날 다시 만나요.
샵.
사탕.
해요.
아, 그리고 팬 선물 개봉기 있으니까 다음 영상을 보시죠.